그 다음에 십칠 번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그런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질문도 많이 보셨죠? 오, 십칠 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to be in five years? 자, in five years 하면은 뭐예요? 오 년 뒤라는 얘기예요. 오 년 안에가 아니고요. 오 년 뒤에. In five years. 오 년 뒤에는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to be? Career. 한국이 아니고 코리아가 아니고 career. 너의 경력, 지위 이런 걸 얘기해요. 그래서 오 년 뒤에는 내가 만약에 너를 뽑아주면은 오 년 뒤에는 어느 정도 지위에 올라가고 싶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비전을 물어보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질문했을 때 저는 그냥 현상 유지하고 싶어요. <laughs> 이대로가 좋아요. 그러면 안 되죠. 어, 좀 더 이제 높은, 예, 그래서 어, 뭐 어디 지사에 뭐 지사장으로 나가고 싶다든지. 예. 근데 오 년 뒤에 뭐 독립하고 싶습니다. 그런 얘기도 사실 또 위험하죠. 어, 얘가 들어와서 정보 다 빼가겠구나. 그런 얘기 할 수 있으니까요. 십칠 번 많이 물어보는 질문. 자, where would you like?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시작. Where would you like? 그 다음에 뒤에 것까지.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시작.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그 다음에 to be까지 쭉 처음부터 시작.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to be? 네, 그 다음에 in five years. 네, 다시 한번 in five years. In five years. 네, 오 년 뒤에는 너의 커리어가 어디에 있, 있기를 원하니? 이런 말이에요. 다시 한번 시작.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to be in five years? 자, 다시 한번. 물론 이제 영어 면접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이 말을 하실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물어보는 분이 하시는 얘기예요. 그럴 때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알아들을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Where 시작. Where would you like your career to be in five years? 네, 자, 좀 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 이제 아, 뭐 다양한 대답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가장 안전하고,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추가 질문이 별로 없을 만한 그런 어, 대답이 되겠습니다. I wanna be a professional in my field. 내 분야에서 아주 professional이 되고 싶습니다. I wanna be a professional. 시작. I wanna be a professional. 예. 자, 좀 당당하게. 예. 자, 이제 좀 뽑아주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음, 어, 나 뽑아주면은 내 분야에서 열심히 일해서 최고 전문가가 되고 싶어요. I wanna be a professional. 시작. I wanna be a professional in my field. 네, 뒤에 거 in my field. In my field. 네, 자, 쭉 붙여서 I wanna be a professional. 시작. I wanna be a professional in my field. 네, 자, 당당하게 웃으시면서 시작. I wanna be a professional in my field. 네, 좀 여유 있게 한번 해보세요. I wanna be a professional in my field. 시작. I wanna be a professional in my field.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에, 뽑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군요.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 에, 분위기 보니까 어, 뽑아줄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래도 확실하게 <laughs> 또 해주는 게 좋죠. 왜?
안 뽑아주면 또 다음 회사 또 지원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how can I know? 자, 해볼까요? 아, 십구 번 How can I know? 시작. How can I know? 어떻게 알 수 있죠? 어떻게 결과를 알 수 있죠? How can I know? 시작. How can I know the result? 여기까지 시작. How can I know the result? 다시 한번. How can I know the result? 시작. How can I know the result of the interview? 시작. Of the interview. 자, 쭉 붙여서. 내가 인터뷰 결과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시작. How can I know the result of the interview? 자, 자연스럽게 시작. How can I know the result of the interview? 예, 어떻게 하면 인터뷰 결과를 알 수 있을까요? 대충 분위기 보면 알 수 있나요? 또 그러진 않죠. 어, 면접 어, 하는 입장에서는 어, 처음에 딱 하고 아, 한 십, 십오 초, 이십 초, 최대 삼십 초 정도면은 사실 결정이 됩니다. 아, 그런데 자, 다음 기회에 또 한번 굉장히 뭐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질문 다 하고, 마치 어떻게 뽑아줄 듯하게 연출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상황 판단을 잘 하시긴 하는데, 자기가 아, 뽑혔다 안 뽑혔다 너무 또 속단하시는 게는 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아, 됐다. 차라리 이제 됐다 했다가 안 되면은 뭐 괜찮은데, 딱 분위기 보니까 안 뽑힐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얼굴이 막 굳어지고 그러잖아요. 또 대답도 성실하게 안 하고, 그러니까 뽑히고 안 뽑히고는 나중 얘기고 나중 그 일이고, 일단 인터뷰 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 자, 그리고 이제 어, 뭐 아주 드문 경우이긴 하겠지만은 그 자리에서 채용이 결정되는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뭐 조건이라든지 이런 거 쭉 얘기하고, 언제부터 할 수 있냐? 어, 뭐 내일부터 출근하겠다. 지금, 지금, 짐 싸서 지금 올까? 오늘 저녁부터 할까? 아, 라든지, 어, 어떤 경우에는 야, 악수 딱 하고, 어, 그 자리에서 딱 채용이 결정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음. 근데 제일 좋은 걸 뭐라고 그랬죠? 처음에 얘기했던 이거 말고 사방군데에서 잡 오퍼가 와가지고 자기가 골라가는 거. 어. 이 대학교 갈 때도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어, 막 지원하고 그런 거 말고 사방군데에서 막 장학금 줄게, 전액 장학금 줄게, 어? 막 기숙사도 제공할게. 그런 조건으로 가면 더 좋죠. 자, 마지막 이십 번. 어, 어, 이거는 뭐야? 이제 이렇게 이제 질문했을 때, 에, 좀 더, 어, 생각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런 경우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어, <laughs> 어, 돼서 인터뷰 이제 합격을 해서 면접이 오는 경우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예 연락이 안 오고 떨어졌습니다라는 말이 연락드리겠습니다라는 말하고 비슷한 경우도 있죠. 근데 정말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연락드리겠습니다 했을 때, 어, 나 떨어졌구나. 또 얼굴이 굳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십 번 We'll think it over.
잘 고려해 보겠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에 거 We'll think it over. 시작. We'll think it over. 지금 면접관이 얘기하는 거예요. We'll think it over. 시작. We'll think it over and call you. 자, 여기까지. We'll think it over and call you. 시작. We'll think it over and call you. 네. 아, 자, 저희가 회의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다시 한번. We'll think it over and call you. 시작. We'll think it over and call you soon as we make our decisions. 시작. As soon as we make our decision. 예, 결정되면 즉시 예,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영어 면접을 당하는 입장, 그 다음에 이제 지위가 올라가면서 영어 면접을 또 하셔야 되는, 또 사람을 어, 채용해야 되는 그런 입장, 여러 가지 상황으로 쓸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에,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이제 어, job을 안정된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별로 쓸 일이 없겠죠. 어, 그러나 이제 어, 또 많은 분들 어, 영어 면접이라든지 이런 걸 보실 일이 굉장히 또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니까 또 잘 익혀두시고, 이거 외에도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뭐 가족 이야기라든지 또 취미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죠. 또 뭐 상투적인 질문이지만은 가장 최근에 읽, 읽, 읽었던 책이라든지, 에, 뭐 잡지, 막 그럴 때 막 잡지 얘기하고 그러면 안 되죠. 정말 한 육 개월 전에 읽었던 책이라도 생각해서, 그러니까 이제 면접 전에 이런 걸 잘 준비를 해서 또 가셔야 되겠죠. 또, 어, 강한 또 first impression을 위해서는 단정한 복장이라든지 또 매너라든지 이런 것들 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죠. 어, 어, 지나온 세월, 또 수많은 또 인격 수양과 여러 가지 공부와 이런 것들이 다 묻어나서 그런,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당장 면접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매너라든지 복장이라든지 또 얼굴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지금부터 준비하시면은 또 준비가 잘 됐을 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또 좋은 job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잠시 쉬셨다가 이제 제 십육 강 이제 영어로 회의할 때 쓰는 그런 표현들. 어, 저는 뭐 한국말로도 회의할 일이 없는데요. 어, 자, 지금부터 잘 준비하시면 사람 이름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나중에 또 국제 무대에서 영어로 한국을 대표해서 회의를 해야 되는 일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십육 강 영어 회의와 관련된 표현들 또 잠시 쉬셨다가 같이 한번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